예, 강원대학교 심리학과 삼 학년 재학 중인 이원석이라고 합니다. 지체장애를 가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더 상세하게 얘기하면은 하지 기능 쪽에 장애가 있는데 그래서 다리가 좀 불편해요. 이동하는 데 좀 불편이 많죠. 예전보다는 좀 나아지긴 했는데 뭐 턱이 있는 부분이 많거나 막 이러면 사람들하고 정말 많이 어울리려고 했었어요. 불편해도 동아리 활동을 한다든지 아니면 사람들하고 약속을 개인적으로 잡아서 커피도 마시고 친해지려고 했거든요. 그런 심리적인 거리감이라든지 벽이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좀 해소하려고 했었어요. 장애 학생이다 보니까 학창 시절도 이제 보조기구를 타면서 이제 친구들하고 지냈어요. 이러다 보니까 좀 불편함이 있었는데 일상생활을 겪다 보니까 장애 학생하고 비장애 학생 그리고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이제 같이 이제 살아갈 수 있는 사회를 만들면 만들고 싶다라는 그런 목표가 생겼어요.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제가 어떤 일을 하면 좋을까 했는데 이렇게 이제 제가 장애 학생으로서 장애인으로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어울릴 수 있는 사회를 만들자고 목소리를 내고 싶다, 이렇게 해서 발표를 하고 싶었어요. 정말 배리어프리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. 이제 배리어프리라는 개념이 사람들이 좀 익숙한 개념이 아니에요. 이제 장애인도 비장애인과 같이 어울려 살 수 있도록 그런 장벽을 없애자라는 개념이거든요. 그러한 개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같이 살기 위해서 그리고 장애 학생과 비장애 학생이 어떻게 같이 생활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해요. 시나브로라는 말이 있어요. 그 이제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조금씩이란 말인데 배리어프리라는 말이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장벽을 없애자 이런 얘기잖아요. 물리적인 뭐 시설 개선이라든지 사람 간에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심리적인 장벽이 있겠고 또 제, 제도적인 그런 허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그런 것들을 개선하고 어울리고 막 이러려면은 많은 시간이 필요하잖아요. 그런 것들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조금씩 개선할 수 있는 부분부터 개선을 해 나가야 되고 그런 부분부터 개선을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시나브로란 말처럼 배리어프리가 자리 잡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런 제목을 짓게 됐어요.